현대엔지니어링 임직원들이 경복궁 정화활동을 펼쳤습니다. 지난 십일일 현대엔지니어링 본사 인근에 위치한 경복궁에 모인 임직원들은 잡초 제거와 낙엽 수거 등의 활동을 펼치며 우리 문화재를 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임직원들은 봉사에 앞서 경복궁을 둘러보며 우리의 문화와 역사가 가진 가치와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사회공헌에 참여할 수 있도록 각 사업본부별로 대표 사회공헌 활동을 선정해 운영 중인데요. 전력플랜트 사업본부는 지난해부터 한 문화재 한 지킴이 활동을 본부의 대표 사회공헌 활동으로 선정해 매월 경복궁 정화 활동을 진행해왔습니다. 또한 지난해에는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경복궁을 방문하는 노약자와 장애우 및 유아를 동반한 가족들의 편의를 위해 팔백만 원 상당의 휠체어와 유모차 등을 기증하기도 했습니다.
어, 청소를 처음 해봤는데 힘든 분도 있- 힘든, 힘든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청소가 돼가면서 저희도 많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직원분들도 가끔씩 회사에만 계시지 마시고 나오셔서 어, 공기도 쐬고 이제 보람 느끼신 그런 자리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한 문화재 한 지킴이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재를 국민의 자발적인 참여로 가꾸고 지켜나가 문화재뿐 아니라 문화재를 가꾸는 문화도 후손들에게 함께 물려주고자 문화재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활동입니다.